덤빌테면 덤벼라. 아니, 내가 뭘 어쨌다고 이러는 걸까? 속으로 끓어오르는 감정에 생각까지 뒤엉켜 얼굴이 벌게지는 것이 느껴진다. 2017년 내가 항암할 때의 일이다. 분명 암으로 막 수술받은 줄 알고 있는 지인이 내게 카톡으로 당시 정세에 관한 것들을 보내주곤 했다. 이분이 뜨겁게 나라 걱정을 하는 분인 것을 알고 있고 오랜 사귐이 있는 분인지라 보내주는 것을 받기만 하고 답을 쓰지 않았더니 나를 건강한 사람으로 착각했는지 인신 공격하는 말도 서슴지 않는다. 그래서 하루는 내가 현재 항암 중이니 항암과 방사선 끝나면 그때 보내시면 어떠하겠느냐고 했다. 그랬더니 감사하게도 보내는 것이 뜨악해졌는데 2025년도 전국이 또 혼란해지다 보니 다시 열심히 보내기 시작한다. 내 대답을 기다리는 듯하여 나도 정성껏 보내면 그 답이 마음에 들지 않는지 또 인신공격의 글을 보내오곤 한다. 자, 이럴 때는 어찌해야 하는 거지? 어린 시절이 떠올려진다. 어린 시절 난 겁이 많았던 것 같다. 동네에서 놀다가 아이들과 뭐가 안 좋아졌는지 덤빌테면 덤벼라 그 한마디 하고는 집으로 줄행랑을 쳐서는 누가 쫓아올까봐 그랬는지 이불까지 뒤집어 쓰고 있었던 모습이 어렴풋이 떠오른다. 이런 성품이 이 나이까지 아직도 있는 것인가? 인신공격형 말이 오면 그것에 대해 딱 부러지게 대처하지 못하고 이처럼 어찌해야 하는가로 고심하는 내 모습이 우습다. 아무려면 어릴 때 성품이 지금까지? 아니다. 그건 결단코 아니다. 덤빌테면 덤벼라 하고 줄행랑 치던 그때와는 사뭇 다르다. 그건 어릴 적 얘기 아닌가. 예수님 때문이다. 지금으로부터 28년 전의 일이다. 1997년 새로 부임하신 담임 목사님이 복음과 십자가를 깨닫지 못했다는 설교를 매주일 하시는 것을 들으면서 마음의 피곤을 심히 느꼈던 나는 하나님께 여쭤보기 시작했다. 하나님, 담임 목사님이 말씀하시는 복음과 십자가는 내가 평소에 알고 있는 복음과 십자가와 다른 것인가요? 다르다면 어떻게 다르기에 자꾸만 복음과 십자가를 깨닫지 못했다고 매주 설교하시는 걸까요? 응답해 주옵소서. 그 응답이 몇 년 후 복음과 십자가 안에는 무조건적인 용서와 포기하지 않는 사랑이 있다며 누가복음 23장 34절의 말씀으로 왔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아, 그러네. 분명 예수님은 죽음의 자리에서 자기를 죽이고자 하는 무리들을 향해 무조건적인 용서를 보이셨고 포기하지 않는 사랑을 보여주신 것이네. 그때 나는 영혼을 위해 기도하고 영혼을 위해 일하는 사람들은 십자가에서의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예수님을 닮아가야 한다는 것을 분명히 깨달았다. 영적 리더들은 성도들에 대해 무조건적인 용서, 포기하지 않는 사랑으로 대하여야 한다는 것을 배운 것이다. 이후 난 무조건적인 용서, 포기하지 않는 사랑으로 사람들을 섬기려 했지만 보기 좋게 매번 넘어지곤 했다. 이런 내 모습이 나도 실망스러웠지만 그러함에도 넘어지면 다시 일어나기를 반복했다.
그래서 이런 문제가 대두되면 당장은 얼굴이 벌게지면서 가슴이 쿵당쿵당 뛰지만 예수님을 생각하며 마음을 비우곤 했다. 하나님도 이 땅에 오셔서 갖은 능력을 다 당하셨는데 다야 뭐 당연한 거지. 그럼에도 이번처럼 이렇게 센 모독성 발언에 대해서는 마음이 힘들어진다. 자, 어떻게 해야 하는 거지? 지인 집사님도 하나님께 무조건적인 용서, 포기하지 않는 사랑을 받은 사람이고 존귀한 영혼이다. 집사님을 하나님께 맡기며 다음과 같은 글로 내 상황을 알리기로 결정한다. 집사님, 2025년 봄 나는 준비하여 떠나려 해요. 20년 전 밤새도록 성령께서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는 찬송을 부르게 하셨고 그 일로 20년간 뭘까 뭐지 의문을 갖고 여쭈어 보았지만 답을 모르다가 2020년 여름 배도하지 않는 믿음을 준비하라, 일사각오로 준비하라, 이기는 자로 준비하라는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받았고 앞으로는 과연 어떤 때가 오는데 이런 기도 제목을 주시는 것인가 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로 세계가 팬데믹으로, 백신으로, 예배는 영상으로, 대한민국은 2025년 현재 붉은 물결로 난 드디어 내가 어찌해야 할지에 대해 알게 되었고 그래서 그 준비로 봄부터는 움직일 것 같아요. 결론으로 20년 전 뭐지 했던 일을 이루려 하는 거지요. 그동안 기도했으니 이제는 직접 발로 다녀보자 하는 것이니 그리 아시고 그렇구나, 그리 되었구나 하셔요. 그래도 집사님의 기도는 계속 되어집니다. 훌훌 털고 완전 떠날 때가 되면 마무리로 보고해 줄게요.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쫓으니라 말씀을 이루고 자연인의 삶으로 마지막 때 순종의 삶을 살아보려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어릴 적에는 덤빌테면 덤벼라 하고 꽁지 빠지게 도망쳤지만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상황을 솔직히 알림으로 지인 집사님과 알고 지낸 오랜 세월을 아름답게 수놓고 싶다. 그래서 상한 내 마음을 무조건적인 용서와 포기하지 않는 사랑으로 끌어올리고 싶고 지인에게도 생각할 시간을 주고 싶은 마음이다. 70년도 더 된 세월의 흔적이 덤빌테면 덤벼라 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무조건적인 용서, 포기하지 않는 사랑으로 자라져서 녹아져 있다. 할렐루야.